자, 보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짧게 제가 주식시장에 대한 저의 생각 간단하게 기록으로 남겨볼게요. 코스피 지수, 자, 삼 개월, 일 년, 삼 년, 자, 떴는데 다시 보겠습니다. 이천삼백육십육, 이천삼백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이제 좀 뭐랄까 가두리 양식이 시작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둬놓고 패는 어떤 느낌이다. 그래서 작년 이십이 년 시월, 십일월 이때부터 이제 수출이 꺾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와이오와이로 전년 동기 대비 해가지고 마이너스로 계속 뜨고 있다. 그래서 한국 주식시장이 이피에스 있죠. 코스피가 이피에스랑 당연히 연동이 엄청 돼 있는데 이 이피에스가 결국에는 어닝이 한국이란 이 전체 시장을 봤을 때 어디랑 가장 관련이 많을까요? 내수? 아니죠. 수출입니다. 수출. 그래서 결국에는 이피에스의 어떤 하락으로 인해서 당분간은 주가 지수가 막 다시 이천팔백, 삼천 가진 않겠죠. 그래서 저는 작년 연말부터 이제는 어쨌든 실적이다. 실적. 이제 개별 섹터, 개별 기업, 실적 위주로 가야 되지 지수에 베팅하는 어떤 그런 느낌은 저는 좀 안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제 예상대로 역시나 다시 가두리 양식이 시작됐다. 그래서 이천삼백, 사백 여기 가둬놓고 이제 패버리는 거죠. 지수 상단에 지금 막 높여가면서 본인이 지수에 베팅한다기보다는 돈 잘 버는 개별 기업에 어떻게 보면 그 지분 확보에 집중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보냐면 결국에는 주식이란 건 기업의 지분이잖아요. 그러면 이 기업의 지분은 결과적으로는 그냥 갖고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기업이 생산 활동을 하면서 가치를 창출해가지고 이거를 돈 받고 시장에 판단 말이에요. 서비스나 제품을 팔아. 근데 이거를 이제 팔기만 하면 되냐? 아니죠. 여기서 이제 돈을 받으면 요거를 이제 효율적으로 자본을 배분을 하고 이 와중에 여러 가지 배분 방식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다시 재투자를 한다거나 배당을 한다거나 빚이 있으면 빚을 갚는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봐야 되는 수치는 뭐냐? 정량적으로 봤을 때는 알오이를 봐야 된다. Return on Equity, 요거를 봐야 돼요. 알오이가 납득이 될 만한 수준으로 좀 높게 찍히면서 매출이 꾸준히 오르고, 그러니까 매출이 생각보다 중요하죠. 매출이 정체되면 이 사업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가 뭐 나가서 오뎅을 팔더라도 매출이 정체된 상태에서는 이익을 계속 뽑아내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다. 결과적으로는 맨 윗단에 있는 매출액 상승이 동반이 되면서 매출액이 오르면서 여기에 기반해서 영업이익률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해주면서 이익도 점점 우상향하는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좋은 회사고 좋은 사업인 거죠. 근데 이 와중에 알오이를 높이려면 사실 수치적으로 어떠한 뭐 테크니컬한 면이 필요한데 뭐냐면 이익이 정체됐어, 예를 들면. 그런데 알오이를 높이고 싶어. 그러면 배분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바로 배당을 해버리면 됩니다. 배당을 세게 가져가면 돼요. 번 돈에 뭐 백이면 백을 다 할 수도 있고, 극단적으로 봤을 때 있는 돈 빼서 막 백인데 백십, 백이십을 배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가장 베스트한 거는 매출액이 오르면서 이익이 오르는지, 그러니까 이런 회사를 적당한 가격, 가격에 사는 거죠. 그래서 영업이익이 뭐 예를 들어서 연간 영업이익이 뭐 삼천억인데 이거를 막 삼백조에 산다. <laughs> 이 회사 시총이 현재 거래되는 삼백조야. 뭐 엄청난 꿈과 희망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비싸다고 보는 거지. 어떤 비즈니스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영업이익이 삼천억이야. 근데 시가총액이 뭐 삼조가 안 돼. 그러면 열 배가 안 되는 거잖아요. 영업이익의 열 배 언더 구간이에요. 그런데 이런 회사가 만약에 성장이 나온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한 자릿대로 매출액이 오르더라도 어쨌든 꾸준히 성장한다. 그러면서 배당을 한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계속 이제 추적을 해가는 거죠. 그러려면은 사실은 개인 투자하는 입장에서 너무 많은 섹터, 너무 많은 기업들을 screening 하기에는, 공부하고 하기에는 힘들다. 아니, 각자 본업들도 있고 하는 일이 있고 밥도 먹어야 되고 잠도 자야 되는데 인간 삼라만상 삼백육십 도 다 보기에는 이게 너무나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좁혀야 되죠. 내가 관심 있는 섹터, 관심 있는 기업, 요거를 좁혀서 이 회사들을 계속 추적을 해가는 거지. 어떤 걸? 이번 분기 매출은 어떨까? 작년 대비해서 혹은 전분기 대비해서 이번 매출은 어떤가? 이게 중요하죠. 그러려면은 비즈니스를 봐야지. 업황을 본다거나 기사를 찾아보고, 그러면 자기가 뭐 현직자나 뭐 이런 사람들 알아. 그럼 물어도 보고, 어, 내가 그 현직이면 더 좋고, 이런 식으로 계속 추적을 해가려면 뭐 매일 매 순간 매초 추적을 하라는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간간히 이 비즈니스가 잘 되고 있는지 추적을 하려면 모든 섹터를 다 하기에는 엄청난 무리가 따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좁히라는 입장이에요. 좁히고 한 번에 여러 개를 하면 안 돼. 그죠? 몇 가지씩만 하자고요. 그러면 좁혀. 섹터랑 기업을 좁히고 내가 강점 있는 분야에 좁히고 이 회사가 매출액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번 분기에 전체적으로는 이번 연도에 작년 대비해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를 파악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이 와중에 비즈니스에 대한 공부를 하게 돼 있어. 본인이 검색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날 잡고 뭐 하루에 다 끝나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하루에 조금 조금씩 하는 거야. 하루에 삼십 분씩 하는 거야. 세 시간씩 하라는 말이 아니야. 삼십 분씩 조금 조금씩 쌓아가다 보면은 이게 축적이 되잖아요. 데이터베이스가 뭐 기록으로 남길 수도 있지만 무의식적으로 이게 축적이 돼. 한번 투자를 해보고 그런 식으로 보유를 하다 보면은 축적이 되죠. 아, 이런 산업은 이런 느낌이구나. 이게 축적이 되기 때문에 개인 투자도 결국에는 이 축적의 싸움이다. 매일매일 꾸준히 쌓아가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운동이랑 저는 비슷하다고 봐요. 운동이랑 결국에는 매우 비슷한 게 결국에는 양질의 음식을 먹으면서 좋은 방법으로 운동을 해야 되, 되잖아요. 어떤 운동이든지 간에. 그러면 좋은 양질의 어떤 영양소가 뭐냐? 그럼 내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정제돼 있는 이 깔끔한 데이터들, 깔끔한 데이터들을 좀 보면서 이상한 무슨 뭐 차트의 패턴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거는 백날 먹어봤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몸에. 뭔가 정제돼 있는 괜찮은 음식, 막 통곡물 이런 거 있잖아요. 닭가슴살, 뭐 치킨도 가끔 먹을 수 있지만 어쨌든 요런 음식 위주로 가져가면서 본인이 운동을 열심히 해라. 하루에 삼십 분 하다가 한 시간 하고 한 시간 반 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본인에게 맞는 섹터를 정해가지고 매일 꾸준하게 조금씩 추적을 해가는 거죠. 집에 뭐 퇴근하고 와서 삼십 분, 한 시간 이 정도만 하면 이게 축적의 시간 때문에 이게 늘어나요. 그러면 본인 디비가 향상된다. 이거 언제부터 하냐? 오늘부터 해야 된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자본.